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피트 스탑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인사하겠습니다. God is good. 자, all the time. 여러분, 하나님 늘 좋으신 분인 줄 믿습니다. 어, 우리 이제 그 고 김길수 집사님 좀 장례 일정 관해서 어, 안내드립니다. 좀 가족분들이 좀 간곡하게 좀 요청을 하셔서 어, 좀 우리 대신교회 성도님들에게 좀 부고 문자를 좀 보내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또 어, 부탁을 하셔서 그렇게 결정을 했고요. 오늘 이제 입관 예배를 드렸고 어, 내일 이제 발인 예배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중령으로 예편하셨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우리 서울 국립현충원에 이제 봉환하시게 됩니다. 우리 또 나중에 또 가족분들 뵙게 될 때 또 위로해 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기이한 경험을 한다 그러죠. 기이한 경험. 저는 이제 어제 하루에도 좀 몇 차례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어제 저녁에 잠시 이제 공항에 가는 중이었습니다. 인천공항을 그렇게 많이 방문했는데 어제는 조금 낯선 길로 어, 차가 좀 이제 그 내비가 안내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중에 이 소리가 정확히 들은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철퍼덕 철퍼덕 이 소리와 함께 앞 유리창에 고체와 액체가 섞인 물질이 범벅을 했습니다. 어, 새들의 똥이었습니다. 어, 그냥 새똥이 아니라 무슨 똥이라고요? 새들의 똥. 저도 운전하다가 이전에 새똥 맞아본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많은 새들의 똥이 그냥 제 차를 그냥 덮은 거예요. 자, 왜 기이하다 제가 말씀드리냐? 아니, 어떻게 수많은 차들이 지나가는데 내 차가 당첨이 됐나? 내 차. 공항에 도착해 보니까 앞 유리창, 여러분 그렇게 웃지 마세요. <laughs> 앞 유리창, 차량 앞쪽, 차량 위쪽, 양 옆쪽, 뒤쪽까지 막 새똥으로 범벅이 돼요. 새똥으로. 여러분, 이런 기이한 일은 경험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에도 새들의 똥을 맞을 일이 있으면 여러분의 차 말고 제 차가 맞으시길 원합니다. 어, 어, 이때 아멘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리고 오늘 새벽에도 나눴지만 정말 기이한 경험은 이제는 천국에서 하나님 품 안에 안겨 계신 우리 고 김길수 집사님과 마지막 임종 예배의 순간이었습니다. 어제 저희 목회팀이 이제 그 약속된 한 성도님의 초대로 점심 식사를 하고 티타임을 갖던 중이었습니다. 급하게 연락이 온 거예요. 이제 김길수 집사님 갑자기 좀 위독하셔서 병원 측에서 지금 중환자실에 계신데 오실 수 있는 가족분들은 다 오서 와서 만나면 좋겠다. 저희도 이제 급하게 마무리하고 교회로 돌아갔는데 하필 또 중환자실에 수용할 수 있는 가족들의 인원이 좀 너무 많이 오셔서 아, 좀 저희는 당장 방문이 어려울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밤이나 어제죠. 어제 이제 오늘 밤이나 다음날 새벽에 좀 찾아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공항에서 돌아오는 길에 우리 김길수 집사님의 아내 되시는 이영순 집사님께 연락을 드려봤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만 괜찮으시면 오늘 밤에라도 병원에서 예배 한번 드리면 좋겠다, 그런 다급한 마음을 전해주셨어요. 자, 열 시 이십 분 약속 시간을 잡고 병원에 주차를 하고 중환자실로 올라가려던 중에 또 한번 연락을 주셨어요. 지금 상황이 더 악화돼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고 바로 중환자실로 향했습니다. 온몸의 호스가 다 연결되어 있고 이제 마지막 임종을 앞두신 여느분처럼 호흡을 가쁘게 몰아쉬고 계셨습니다. 집사님께 이제 저 왔습니다 인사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하늘 가는 밝은 길이, 그리고 귀에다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사님 세례 받으실 때 이런 믿음이 있으셨습니다. 그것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 그 귀에 다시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이 찬송을 부르는데 반응을 하시기 시작하시게, 반응을. 알고 보니까 이 찬송을 평소에도 집에서 가장 많이 들으셨던 찬송이셨다고 해요. 그리고 찬송 후에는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해드렸어요. 하나님, 이곳을 천군 천사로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김길수 집사님 천국 입성을 마지막까지 방해하는 모든 악한 영들을 주님 보혈로 다 물리쳐 주시고 성령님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여전히 뭔가 모를 불안에 떠는 우리 집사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뭔가 이제 불안에 떠시는. 그래서 제가 집사님께 귀에 대고 다시 이제 말씀드렸어요. 집사님, 집사님 지금 천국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품 안에 안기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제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 표정에 굉장히 안도감을 느끼시는 것을. 그리고 찬송 사백구십이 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이 절을 부르고 후렴을 부르는 중에 이제 숨을 거두셨습니다. 제가 기이한 경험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임종 예배 중에 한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는 모습을 자 이렇게 뵀습니다. 그것 때문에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오늘 입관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하는데 한 가족분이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평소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김길수 집사가 김요한 목사님 오셔서 임종 예배를 함께 드리는 중에 찬송을 부르다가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주세요. 그 기도를 계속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뭐가 기이한 경험입니까?
하나님이 누군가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서 어제 하루의 모든 퍼즐을 하나하나 맞춰가셨던 그 일하심이 기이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한 조각의 퍼즐이 되기 위해서 만남 시간을 낮에서 밤으로 늦추셨어요. 임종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찬송을 부르는 중에 정확하게 천국에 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세밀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랑 여러분, 이런 기이한 경험이 여러분 삶 속에서도 자주 경험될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피트 스탑입니다. 피트 스탑. 여러분, 이 단어가 조금 여러분에게 낯선 단어일 것 같습니다. 그 피트 스탑이라고 하는 단어는 자동차의 경주 중에 차량이 잠시 그 레인 안으로 들어와서 타이어를 좀 교체해주고 연료를 보충하고 만약에 고장난 곳이 있다면 수리를 하기 위해서 잠시 멈추는 그런 행위예요. 보통 이 시간이 이 초에서, 이 초에서 삼 초의 짧은 시간 동안 여러 명이 달라붙어서 일사불란하게 그 피트 스탑의 시간을 보낸다 그럽니다. 자동차 경주의 승패는 이 피트 스탑에 달려있다 그래요. 자동차 중요한 것도 중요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운전자의 실력도 중요합니다. 상황을 알려주는 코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승부를 결정짓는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피트 스탑이에요. 단 일 초 만에 그 모든 순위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피트 스탑을 통해서 자동차의 컨디션, 특히 타이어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서 시간을 줄여가는 게 이 승리의 관건인 거예요. 자, 피트 스탑과 관련된 우리 좀 짧은 영상 우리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니, 한번 경주에 들어가면 마지막까지 다 달리면 되지 왜 중간에 타이어도 교체해야 되고 차량 상황도 체크해야 될까? 한 번에 끝까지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피, 이, 이 장면을 보면서 무엇이 많이 떠올랐냐? 우리의 신앙의 경주와도 많이 비슷하다. 사랑 여러분, 우리는 마치 경주에 임한 레이서와 같은 그런 사람들일 거예요. 여러분, 패배하기 위해서 경주에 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서 이 신앙의 경주에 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옆에 계시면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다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래, 사명자인 우리에게 종종 무엇이 주어지냐? 하나님의 피트 스탑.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타이어를 교체하는 시간, 연료를 보충하는 시간, 고장난 곳이 있다면 수리하는 시간, 그래서 잠시 멈추는 시간.
우리의 갖고 있는 그 타이어가 지금도 돌아갈 수는 있지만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잠시 멈추는 시간. 자, 신약에 보면 최고의 사명자로 꼽히는 사도 바울에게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피트 스탑의 시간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말씀 띄워주세요. 하나님의 피트 스탑의 시간은 그날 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날 밤이 어느, 어느 밤이냐? 바로 전날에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두들겨 맞은 그 다음 날입니다. 두들겨 맞다가 그렇게 죽을 뻔했는데 천부장으로 인해서 겨우 목숨을 건진 그 다음날 밤입니다. 자, 다음날이 되면 조금 상황이 나아져야 되는데 여전히 흥분한 유대인들이 나서서 바울을 막 찍겠다고 하는 그 위기가 계속되는 그날 밤입니다. 죽을 뻔했던 위기를 지나고 났는데 또 죽을 뻔한 위기를 맞은 그날 밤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날 밤에 누가 바울을 찾아오셨어요? 우리 주님이 바울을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의 피트스탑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담대하라. 다시 한번 담대하라. 하나님은 다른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담대하라. 너는 분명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될 테니까 너 죽지 않으니까 너 담대하라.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우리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피트스탑의 시간마다 우리가 자주 듣게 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타이어가 마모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운행하시는 신앙의 경주의 그 차가 좀 이상이 생긴 것 같지 않냐라고 여쭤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피트 스탑을 여러분 사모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컨디션을 다시 끌어올리셔서 달려가게 하시기를 마음 다해 소망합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에 멈춰서고 싶은 순간에도 은혜를 따라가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에게 최강의 무기입니다. 그러나 기도를 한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은 늘 우리가 생각했던 최선의 상황만을 허락하지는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최악의 경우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결정해야 돼요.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갈 건가? 아니면 여기서 이제는 좀 내 뜻대로 무언가를 결정할 건가? 다윗은 멈춰서지 않고 은혜를 따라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뭡니까? 사울이 매일 다윗을 죽이기 위해 찾아 나섰지만 하나님이 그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우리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자, 말씀 띄워주세요. 제가 이 말씀을 오늘 다시 묵상하는데 다윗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이 상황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 이 상황이 늘 감사할 상황만은 아니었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제가 지금 어디에다 강조 표시를 했어요? 사울이 매일 찾되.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면요, 숨이 굉장히 갑갑합니다. 숨이. 하물며 나를 죽이기 위해서 찾는데 그것도 매일 찾는다. 저는 제정신으로 못 살아갈 것 같아요. 멘탈의 문제가 아니에요. 생존의 문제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도 우리 연이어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아멘. 이 말씀도 띄워주세요. 우리가 다 경험해 본 일이에요. 설령 어제 이겨낸 문제라고 할지라도 오늘 또 그 문제가 반복이 되면 어제 이겨냈기 때문에 오늘 담대하게 반응한다, 그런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한 번 뱀을 보고 놀란 사람은요, 새끼줄을 보고도 놀란다 그럽니다. 문제는 늘 힘든 거예요. 어려움은 늘 힘든 거예요. 비슷한 문제는 어제도 힘들고 오늘도 힘든 거예요. 하물며 나를 죽이는 것이 삶의 목적이라는 사람이 계속해서 나를 찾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도 알아요. 어제까지 하나님의 손이 자기의 목숨을 구해준 거 다윗도 알아요. 그런데 오늘 또 자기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하나님 그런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의 피트 스탑을 이렇게 마련하세요. 우리 오늘 보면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아멘. 우리 앞서 십육 절 말씀 좀 띄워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피트 스탑의 시간을 허락하시면 목적은 하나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하냐? 우리 또 한번 따라해 볼게요. 힘있게.
나에게 지금 하나님의 피트 스탑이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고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했던 시간이 언제였고 그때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지 내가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시절만큼, 그 시간만큼 어떤 이유가 됐든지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지 못하고 있다면 지금 나에게는 하나님의 피트 스탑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하나님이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의지하지 않는가 거기에 관심을 두고 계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많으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혹여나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피트스탑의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내게도 요나단과 같은 사람을 붙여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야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야 적의 손이 내게 미치지 않는다. 적의 손이 우리 가정에 미치지 않는다. 적의 손이 우리 교회에 미치지 않는다. 이 약속을 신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야 이스라엘 왕이 될 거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의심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자, 피트스탑의 시간이 끝났어요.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채비해 주신 그 시간은 길지 않았어요. 다시 경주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경주장의 상황이 이전보다 더 심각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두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십 사람들이 요새에 숨지 아니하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셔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다 하니. 아멘. 자, 앞선 십구 절 말씀 띄워주세요. 자, 어떤 상황이 펼쳐졌냐? 자, 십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떤 지파 사람들이냐? 유다 지파 사람들입니다. 누가 유다 지파 사람입니까? 다윗이 유다 지파 사람입니다. 다른 열한 개의 지파 사람들은 다윗을 보호하지 않는다 그래도 다윗이 속한 유다 지파의 사람들은 다윗을 보호해 주는 게 마땅한 일 같은데, 이 사람들이 지금 자기들이 거하는 곳과 멀리 떨어져 있는 기브아까지 가서 사울에게 다윗이 지금 어디 숨어 있는지를 밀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저는 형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목사입니다. 근데 제 동생이 어, 지금부터 드리는 얘기는 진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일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제 동생이 더 잘 되기 위해서 저를 팔아넘긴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흐뭇하게 웃으시는 분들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유다 지파에 속한 십사람들이 다윗에게 그런 일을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그들의 밀고에 사울왕이 어떻게 반응을 하냐? 우리 오늘 보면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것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아멘. 이십삼 절 말씀 띄워주세요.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이게 쉽게 말하면 내가 여기에 바늘 하나 잃어버렸으면 그 바늘 찾을 때까지 이 모든 공간을 다 가둬두고 샅샅이 찾겠다, 수색하겠다, 반드시 다윗을 찾아서 나는 죽이고 말겠다. 사울 왕의 의지가 담긴 표현이 바로 이십삼 절에 찾아내리라. 하나님의 피트스탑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힘있게 의지해야지 결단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어떤 기대감이 생기는가? 하나님이 상황을 좀 바꿔놓으셨겠지. 문제가 열 개라면 좀 절반이라도 줄여 놓으셨겠지. 이런 일말의 기대감이 우리 가운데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채비를 마치고 다시 들어간 경주장의 상황은 하나님을 더욱 힘있게 의지하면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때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더욱 힘있게 의지해야지 결단했는데 상황은 더욱 심각해질 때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사람들, 사울왕 눈에 불을 켜고 함께 다윗을 잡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상황은 다윗의 입장으로 보면 더욱 최악으로 치닫았어요. 우리 오늘 보면 이십육 절 하반절 말씀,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아멘. 자, 말씀 띄워주세요. 아까 제가 분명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면 두려워하는 마음이 다 사라진다 그랬죠. 그죠? 그런데 이십육 절 하반절 보니까 다윗이 지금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어요? 사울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고, 의지하고픈 마음이 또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 마음 붙들고 이 어려운 상황에 이제 다시 남았는데 상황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 마음이 또 무너지는 거예요. 사울이 두렵기만 합니다. 급히 도망갈 곳을 찾는데 더 이상 도망갈 곳도 없어요. 사방에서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마치 토끼를 몰듯이 다윗을 잡으려고 다윗을 몰고 있는 거예요. 자, 이십육 절에 기록된 에워싸고, 이 단어는 적을 포위하다라고 하는 군사적 용어입니다. 사울의 작전이 완전히 성공한 거예요. 자, 이런 장면을 보고 뭐라고 표현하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도간에 든 쥐. 다시 한번 도간에 든 쥐.
이제 뭐만 남았습니까? 다윗이 잡힐 일만 남은 거예요. 참 길었던 승부 같은데 이제 곧 결정이 지어질 것 같습니다. 어떻게 결정이 지어집니까? 다윗 패배. 그러나 오늘 본문이 우리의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하나님은 또 한 번의 반전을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보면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아멘. 자, 이십팔 절 말씀 계속 띄워주세요. 성, 작전은 거의 성공했어요. 완벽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간섭하시니까 그 완벽했던 작전이 어떻게 해요? 일순간에 다 무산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적들의 완벽해 보이면, 완벽해, 완벽하게만 보이는 작전은 하나님이 간섭하실 때 일순간에 무산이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앞서 다윗이 어떤 형국이라 말씀드렸어요. 독 안에 든 쥐. 하나님의 피트스탑을 거쳐서 마음의 채비를 마쳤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독 안에 든 쥐 같은 형국을 맞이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독 안에 든 쥐가 맞긴 맞는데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시겠습니까? 독 안에 갇혔는데 어떻게 우리로 하여금 거기서 빠져나오게 만드십니까? 우리 옆 사람 가르쳐 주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독을 깨뜨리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 독을 깨뜨리십니다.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도저히 거기서는 빠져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독을 깨뜨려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 틈을 만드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패배 직전까지 갔지만 독 안에 든 쥐 같은 형국에 처했지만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또 한 번 살 수 있었던 그 장소, 우리 앞선 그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이십팔 절. 그곳을 뭐라고 지칭했냐? 셀라 하마느곳. 셀라 하마느곳. 여러분, 이 단어 오늘 좀 기억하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미끄러운 바위, 분리의 바위입니다. 미끄러운 바위, 분리의 바위. 내가 그 바위에서 이제 다 미끄러질 것 같은, 이제 나는 더 이상 소망이 없어서 미끄러져서 끝날 것 같았는데 그 바위에서 미끄러질 대상은 우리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의 적이 그 바위에서 미끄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분리의 바위. 다시 한번 분리의 바위. 거의 우리를 포획하기 그 직전. 하나님은 간섭하셔서 우리의 적들과 우리를 또 한 번 분리시켜 놓으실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경험해야 될 하나님의 기이한 일입니다.
사명이 다하기까지, 우리 안에 심어두신 하나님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기까지 저와 여러분은 적들의 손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때마다 하나님이 그 적들을 바위에서 미끄러지게 하실 거고 우리를 우리의 원수와 분리시켜 놓으실 거예요. 여러분, 때마다 하나님의 피트 스탑을 누리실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그냥 의지하지 마시고 힘있게 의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여러분만의 셀라 하만 후곳, 이 미끄러운 바위, 분리의 바위가 더 많아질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 이 믿음의 경주 한 번 주유를 했다고, 한 번 타이어를 달았다고 끝까지 달려갈 수 없는 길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피트 스탑이란 시간을 마련하셔서 우리의 마모된 타이어를 교체해 주시고 이제 바닥이 드러나는 주유, 모든 그 주유를 다시 한번 채워주시고 고장난 차량을 다시 한번 정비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채비하고 하나님을 더욱 힘있게 의지하겠다고 결단하고 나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처한 상황은 우리의 기대만큼 녹록한 상황은 아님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결단한 마음이 또 무너질 때가 있고, 그래서 또 두려울 때가 있고, 독안에 든 쥐 같은 그렇게 몰릴 때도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결코 적들의 손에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미끄러지지 않을 것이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적들과 분리되는 그 구원의 역사를 경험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일평생에 하나님이 허락하실 그 귀한 놀라운 바위의 역사가 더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